일본 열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더 이상 이대로 못 살겠다는 여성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무조건 한국행이 마지막 희망이라며 일본 공항은 젊은 여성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 일본 여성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라고 합니다. 도쿄 외곽의 전통적인 일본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이 집은 제 아버지, 할아버지, 그리고 그 이전 세대까지도 똑같은 마루를 밟고 같은 돌계단을 오르며 살아왔던 장소입니다. 도쿄의 아침은 언제나 정돈되어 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 속에서 저는 조용히 발을 맞추며 출근했습니다. 전철은 정확히 들어오고 무표정한 얼굴들이 늘 같은 시간, 같은 장소로 향하는 모습이 일상이었어요. 그 속에서 저도 기계의 일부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늘 정답만 살아왔어요. 좋은 중학교, 명문 고등학교, 안정적인 대기업에 입사하기까지 부모님의 기대와 사회의 기준 안에서 단 한 번도 길을 벗어난 적이 없었습니다. 주어진 틀 안에서 열심히 사는 것, 그게 일본 사회에서의 좋은 여성이었죠. 하지만 정작 제 마음속은 점점 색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회사에서의 하루는 끊임없는 반복이었습니다. 상사의 지시에는 고개를 숙이고 회의에서는 공손한 척만 반복할 뿐이었죠. 결혼은 언제 할 거니? 여자라면 이제 좀 자리를 잡아야지. 그 말들은 겉으로는 걱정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통제였어요. 퇴근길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사들고 원룸으로 돌아왔을 때 제 삶이 너무 쓸쓸하다는 사실을 절감했습니다. 저는 살아있었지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었어요. 부모님은 전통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분들입니다. 아버지는 항상 말씀하셨죠. 여자는 튀지 말고 조용히 살아야 해. 어머니는 늘 그 말을 곁에서 맞장구 치셨어요. 그 안에서 자란 저는 자연스럽게 적당히 살기를 배웠습니다. 언제부턴가 저는 이 삶이 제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 무렵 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드라마나 음악이었지만 점차 그 안에서 여성들이 살아가는 방식에 시선이 머물렀어요. 한국 여성들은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말하고 스스로의 삶을 당당히 꾸려갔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만 하는 걸까? 왜 나라는 사람은 이 사회 안에서 이토록 작아져야만 할까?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에 떠오르며 저는 지금의 삶이 더 이상 지속될 수 없음을 직감했어요. 무언가를 바꾸고 싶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사는 일본인 커뮤니티, 비자 문제, 생활 환경, 직장 문화, 모든 것이 낯설고 겁도 났지만 처음으로 제 인생에서 스스로 선택하는 삶이라는 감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낯설지만 가능성이 있는 곳으로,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한국으로 향해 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으로의 이주 계획을 부모님께 처음 말씀드렸을 때 방 안의 공기는 단숨에 얼어붙었어요. 아버지는 한국? 왜 그런 위험한 나라를 가려고 하니? 넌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것 같구나. 그 말은 분노와 실망, 그리고 완고한 두려움이 섞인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하나, 넌 우리 가문을 욕보일 생각이니? 한국에 간다고? 혼자서? 그날 밤 저는 방 안에서 긴 시간 침묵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은 무너졌고 가슴은 먹먹했어요. 사랑하는 가족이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언제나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정작 나 자신으로 살아도 좋다는 말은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어요. 입사 7년 차였던 회사를 그만두는 결정을 내렸을 때 동료들은 놀랐고 일부는 비웃었습니다. 하나씨, 한국? 그건 도피 아닌가요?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말들이 저를 흔들기도 했지만 이미 저는 마음속으로 떠나고 있었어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의 공기는 일본과는 달랐습니다. 제가 상상하던 한국은 드라마에서 보았던 깨끗한 거리, 정돈된 지하철, 따뜻한 사람들의 나라였어요. 하지만 공항을 벗어나자마자 마주한 현실은 다소 거칠고 빠르게 움직이는 도시의 얼굴이었습니다. 서울의 거리는 분명 활기찼어요. 사람들이 걷는 속도는 일본보다 빠르고 지하철 안은 휴대폰을 들여다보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저는 철저히 외국인이었어요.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말이 통하지 않고 공공기관이나 식당에서조차 말문이 막힐 때면 저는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가장 처음 겪은 어려움은 언어였어요. 토픽 5급까지는 준비해왔지만 막상 현지에서 듣는 한국어는 너무 빨랐고 억양과 발음은 교과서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는 일도 쉽지 않았어요. 일본에서 7년 동안 다니던 회사의 경력은 한국에서 큰 의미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생활비는 점점 줄어들었고 고시원에서의 생활은 날이 갈수록 숨이 막혔어요. 좁은 방안, 작은 책상 하나와 얇은 이불, 공동 샤워실의 차가운 물소리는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던 생활이었지만 저는 이상하게도 그 속에서 조금씩 자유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불안하고 외로웠지만 제 삶을 직접 선택하고 있다는 감각이 제게는 처음이었어요. 문화적 충격도 생각보다 컸습니다. 특히 식사 자리에서의 분위기, 회사 내 위계 구조, 그리고 사람들 간의 거리감은 일본과는 전혀 달랐어요. 한국 사람들은 솔직했고 감정을 숨기지 않았으며 때론 직설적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낯설음 속에서 저는 점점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갔어요. 하루하루가 고비였습니다. 생활비는 점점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고 고시원의 공기조차 버겁게 느껴지던 어느 날, 저는 무작정 이력서를 들고 동대문 근처의 한 작은 무역회사에 찾아갔어요. 일본어가 가능하다는 이유 하나로 면접 기회를 얻었고 며칠 뒤 계약직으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월급은 크지 않았지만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누군가와 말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제겐 큰 변화였어요. 회사는 크지 않았고 한국인 직원은 8명 남짓, 모두 빠르게 말하고 부지런히 움직이는 분위기였습니다. 그 무렵 저를 가장 놀라게 했던 건 따뜻한 관심이었어요. 일본에서는 신입사원이 실수를 해도 말을 아끼고 눈치로 배워야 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실수를 하면 누군가가 직접 와서 설명해 주었어요. 어떤 날은 제가 실수한 서류를 조용히 고쳐주고는 하나씨, 이건 이렇게 하면 더 쉬워요라고 웃으며 알려주던 대리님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경계선이 조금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한국 사회가 경쟁적이고 냉정하다는 말은 종종 들었습니다. 실제로 거리에서는 누구도 저에게 말을 걸지 않았지만 회사 안에서나 사적인 공간에서는 전혀 달랐어요. 점심시간마다 따뜻한 국과 밥을 챙겨주며 일본에서는 이런 김치 안 먹지요 하고 웃어주는 동료. 명절이 다가오자 하나씨 혼자 외롭죠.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전 부칠래요 라며 초대한 팀장님. 그 모든 순간이 제게는 하나의 위로였습니다. 특히 가을이 깊어지던 10월 사내 체육대회가 열리던 날이 기억납니다. 모두가 운동복을 입고 모인 그날, 저는 참여할까 말까 고민하다 조용히 구석에 앉아 있었는데 누군가 다가와 우리 팀이 부족해요. 일본에서도 달리기 하죠. 라며 웃으며 손을 잡아줬어요. 그 순간 저는 생각했어요. 이곳은 외국인을 외국인으로만 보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구나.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건 제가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할 때 한국 사람들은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라는 말을 자주 했다는 점입니다. 일본에서는 그런 말을 쉽게 하지 않았어요. 조심하세요. 무리하지 마세요가 주를 이뤘고 항상 실수하지 않도록 스스로를 억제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오히려 한번 해봐요. 틀려도 괜찮아요라는 말이 응원이 되어 다가왔어요. 저는 점차 고시원에서 조금 더 나은 원룸으로 옮기게 되었고 회사에서도 번역 외에 일본 고객과의 간단한 미팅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던 목소리가 점점 또렷해졌고 낯선 땅에 뿌리를 내리는 감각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즈음 회사에서 매일 마주치는 한 사람에게 시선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정도현, 입사 5년 차로 회사의 실무를 거의 도맡고 있는 인물이었어요. 말수가 많지 않았지만 사무실 전체가 분주할 때에도 도현 씨는 조용히 자기 일을 묵묵히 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실수한 문서를 몰래 수정해 메일로 다시 보내주었던 것도 회사 행사에서 겁먹은 저를 눈빛으로 도와주던 것도 도현 씨였어요. 그가 직접 다가와 말을 많이 건 적은 없었지만 작은 배려들이 모여 그의 존재가 제 하루에 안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감기에 걸렸을 때 제자리 위에 따뜻한 유자차 한 병이 놓여 있었어요. 누가 준 것인지 알 수 없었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도현 씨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날 퇴근길 엘리베이터 안에서 조용히 제 눈치를 보던 도현 씨가 말했어요. 그거 유자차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면 좀 괜찮아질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하다고 말했지만 가슴 한편이 뜨겁게 달아오른 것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건 단지 호의만이 아니었어요. 말이 아닌 마음으로 전달되는 한국식의 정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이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어요. 정은 단순한 친절과는 달랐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음식을 권하고 가족이 아니어도 추석이면 선물을 건네고 말을 하지 않아도 불편함을 먼저 알아채는 감각. 그것이 한국의 정이었어요. 도현 씨와 저는 이제 가끔 퇴근 후에 커피를 마시기도 했습니다. 커피숍에서 나란히 앉아 말없이 책을 보거나 간단한 이야기를 나누며 하루를 정리하는 그 시간이 제 하루 중 가장 안정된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아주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나 씨는 일본에서 온 거 힘들지 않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처음에는요. 하지만 이제는 괜찮아요. 좋은 사람이 있어서요. 그의 얼굴이 잠시 붉어졌고 저 역시 창밖을 보며 미소를 숨겼습니다. 한국의 명절은 또 다른 문화적 충격이었어요. 첫 추석이 다가왔을 때 도현 씨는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같이 송편 만들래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저는 그 제안이 한국인에게는 가족 같은 사람에게 보내는 진심의 초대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의 집은 아늑했고 부모님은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도현 씨의 어머니는 저를 보며 일본 며느리 감 귀하구나라며 농담처럼 웃으셨고 아버지는 제가 송편 만드는 걸 따라하자 손끝이 야무져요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그날 밤 돌아가는 길에 도현 씨는 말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하나 씨 마음에 들었다고 하셨어요. 일본에서 왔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너무 다정하다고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왠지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타지에서의 외로움은 항상 저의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고 있었고 일본에서 느꼈던 보이지 않는 유리벽이 한국에서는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도현 씨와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깊어지면서 우리는 언젠가 이 사랑이 삶의 중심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문제는 일본에 있는 부모님이었습니다. 도현 씨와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냈을 때 어머니는 한국 남자와 결혼이라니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
외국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알면서. 아버지는 더 말이 없으셨어요. 그날 밤 저는 오래도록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는 단순히 허락을 구해야 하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제가 누구인가라는 정체성과 제가 평생 지켜야 한다고 믿었던 가정의 질서 전체를 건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삶은 그와는 달랐어요. 도현 씨의 부모님은 제 국적도 종교도 문화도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저를 도현이의 소중한 사람으로 받아주셨어요. 어느 날 도현 씨의 어머니가 저를 부엌으로 불러 말하셨습니다. 우리도 사실 처음엔 걱정했단다. 그런데 내가 얼마나 성실하고 따뜻한 아이인지 보면서 생각이 달라졌어. 결혼은 국적보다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니니? 그 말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었어요. 저는 일본에서 특히 여성으로 살아가면서 한 번도 있는 그대로의 저를 사랑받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언제나 예의 바르고 기대에 부응하고 가족의 명예를 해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했어요. 그런 제게 있는 그대로의 존재로 받아들여지는 한국 가족의 품은 너무도 따뜻하고 자유로웠습니다. 저는 부모님에게 긴 편지를 썼어요. 이 땅에서 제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사람을 사랑하게 되었는지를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편지를 붙이고 한 달이 넘도록 답장은 없었어요. 그러나 두 달째 되는 어느 날 아버지로부터 짧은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말하니 우리도 생각을 해보겠다. 다만 꼭 행복해야 한다. 그 문장에는 일본 특유의 간결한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어려웠지만 결국 저희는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고 서서히 서로의 다름이 보이기 시작했죠. 처음 마주한 차이는 결혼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일본식 결혼식의 단정함을 좋아했지만 도현 씨 가족은 호텔 웨딩과 많은 하객, 북적이는 피로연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하객이 300명이 넘을 거야 라고 도현 씨가 말했을 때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우리 집은 10명도 안 돼요. 저는 갈등보다는 이해를 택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함께 한식을 배우기 시작했고 도현 씨는 제게 일본 가정식을 배워갔습니다. 우리는 매주 번갈아가며 서로의 나라 음식을 만들어 먹었어요. 함께 차린 식탁은 두 나라가 교차하고 어우러지는 작은 문화 교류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결혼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하얀 한복을 곱게 입고 어색하지만 성심껏 큰 절을 올렸어요. 도현 씨는 그 모습이 정말 예쁘다고 말해주었습니다. 하객들은 많았고 시끌벅적했지만 그 안에서 저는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일본식 고요함은 없었지만 한국식 따뜻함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결혼 후 한국에서의 생활은 새로움의 연속이자 때때로 숨이 막히는 도전의 연속이었어요. 아침마다 들리는 시장의 소란함, 복잡한 행정 절차, 그리고 일상 대화에서 마주치는 익숙지 않은 단어들. 언니, 봉투 드릴까요?
라는 질문도 처음엔 이해하지 못해 당황했던 기억이 나요. 행정적인 문제나 법적인 절차는 외국인이라는 사실을 뚜렷하게 인식시켜 주었어요. 은행 계좌 하나를 만들기 위해 몇 시간이나 설명해야 했고, 비자 연장 서류를 준비하며 이 정도면 됐겠지 싶은 부분도 다시 고쳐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나라의 온기를 느끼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그것은 결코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동네 빵집 아주머니가 제가 좋아하는 빵을 따로 챙겨줄 때, 마트 점원이 춥죠. 감기 조심해요라고 말해줄 때, 옆집 할머니가 텃밭에서 캔 상추를 나눠줄 때, 일본에서는 이웃이 이토록 가까운 존재였던 적이 거의 없었어요. 도현 씨는 항상 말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표현이 투박할 수 있지만 마음은 누구보다 깊어. 저는 그 말이 맞다는 것을 하나씩 체험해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고집처럼 느껴졌던 시어머니의 조언은 시간이 지나면서 배려였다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 딸 같아서 그래라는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감동적인 순간은 제가 다니기 시작한 회사에서 있었어요. 팀장이 저에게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기며 하나 씨는 믿음이 가요. 일본인이기 전에 책임감 있는 사람이잖아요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저를 울렸어요. 저는 누군가의 신뢰를 경계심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것에 감동했습니다. 회사에서 저는 정규직으로 전환되었고 부서의 신제품 기획회의에도 참여하게 되었어요. 일본어 능력과 문화 감각을 살려 한국과 일본의 공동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을 때 저는 비로소 제 자신이 단지 한국에 시집온 일본 여자가 아니라 이 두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퇴근길에 동네 작은 공원에 들러 벚꽃이 흩날리는 걸 바라보며 문득 깨달았어요. 일본에서 보던 벚꽃과는 또 다른 감상이었습니다. 이곳의 벚꽃은 단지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제 선택과 걸어온 길을 상기시켜주는 듯 했어요. 고국에서의 외로움, 부모님과의 갈등, 한국에서의 문화 충격과 적응, 그리고 도현 씨와의 사랑. 이 모든 것이 저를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가 선택한 나라입니다. 단지 결혼을 위해 머문 곳이 아니라 저의 가치관과 삶의 방향을 다시 정의해 준 곳이에요. 일본에서 당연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이 여기서는 다르게 여겨졌고 그 차이 속에서 저는 더 깊은 이해와 성숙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일본인이지만 동시에 한국의 며느리이고 한 회사의 직원이며 어느 마을의 이웃입니다. 그 다양한 역할 속에서 저는 점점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이 삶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도현 씨가 가끔 말합니다. 하나 씨 덕분에 나도 일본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게 됐어요. 우리가 함께라는 게 신기하죠. 정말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세계에서 왔지만 지금은 하나의 집, 하나의 일상, 하나의 마음을 나누고 있어요. 일본을 떠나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는 것은 처음에는 두려움 그 자체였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었고 불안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선택이 제게 얼마나 큰 행복을 가져다 주었는지 매일 감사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저는 단순히 사회의 틀에 맞춰진 누군가의 딸 혹은 회사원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정한 하나로서 살아가는 법을 배웠어요. 물론 지금도 이방인처럼 느껴지는 순간은 있습니다. 한국어 억양이 여전히 어색하고 문화적 차이로 인한 오해가 생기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순간마다 도현 씨가 제 손을 잡고 말합니다. 괜찮아. 우리는 두 문화를 모두 가진 특별한 가정이야. 그 말에 저는 다시 힘을 내곤 해요. 이제 저는 매년 봄이 되면 일본 친구들에게 한국의 벚꽃 사진을 보내고 추석이면 손수 빚은 송편 사진을 부모님께 보냅니다. 양쪽 모두를 품은 삶. 그것이 바로 제가 찾은 행복입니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모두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본에서 출발한 한 여성이 문화와 언어의 벽을 넘어 한국이라는 새로운 세상에 뿌리내리고 사랑을 통해 가족이 되는 이야기. 그리고 그것은 더 이상 드물지 않은 현실이 되었어요. 지금도 한국을 찾는 수많은 일본 여성들이 한국을 느끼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자 한다고 합니다. 타국에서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